참 친절하게.
이제 바로 시작합니다.
공격받고 있어.
오호! 해결사가 왔군요. 차이를 좁히려면 힘을 합쳐야 합니다.
그만둘 줄 알았어?
아, 뼛속까지 따뜻한 느낌이야.
모이라! 미끼 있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.
내 기세를 꺾을 순 없다. 융화를 충전하는 중. 화물이 멈췄어요.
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.
이게 느낌 같습니다.
네, 치유받으세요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. 궁극기를 방출할 준비가 됐어.
몇 놈째더라?
적이 중간 지점을 통과합니다. 격차를 줄이려면 더 열심히 해야겠는데요.
야,
모두 해봐! 보는 중이에요. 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더 잘해봐, 밥.
영웅, 모두의 기상을
게일 넘어
화물을 옮겨야 해요.
도화선 타고 있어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차이를 좁히려면 힘을 합쳐야 합니다. 메르시가 기적 같은 플레이를 보여줍니다.
내 기세를 꺾을 순 없다. 궁극기를 충전하고 있어. 이게 적을 이끈다는 느낌 같습니다.
내 말 들으라고 했지?
제게 와서 치료받으세요. 융화를 충전하는 중이야.
적팀이 마지막 구간에 진입했습니다.
제가 함께할게요.
균형은 맹신이에요.
좋은 하루군요.
애쉬의 놀라운 플레이.
뜨겁게 달아오른다.
차이를 좁히려면 힘을 합쳐야 합니다.
어, 못 본 척 해드릴게요.
예. 트레이서의 가슴 추가 시간.
아주 확실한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.
내 의지에 굴복하라.
베드라 최고의 실력자가 등장했군요.
어디에 걸어야 하는지 알겠어? 나
거점이 열렸습니다.
절망을
야.
너무 뜨거워.
그럼 내 앞에서 비켜.
캐서디의 놀라운 플레이.
궁극기를 충전하고 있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직 임무가 남아 있습니다.
연구가 별로네.
내 봐, 의지에 무덤이라도 파줘야겠는데?
내 기세를 꺾을 순 없다.
이건 내가 쏘는 걸로 하자.
시작해볼까? 정화했어요.
피가 끓어오르네요. 정글이 흐른다는 느낌 같습니다.
잡아보시지.